네, 안녕하세요 님들. 오늘의 할 게임은 이세돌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에요. 한번 해보도록 하죠. 네, 이 게임은 이세돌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입니다. 이세돌이라고 하면은 엄청나게 유명하신 그 바둑 프로 기사분, 알파고를 이기신 분이시죠? 그분이 키우기 게임으로 나왔어요. 이거 진짜 생각지도 못한 게임인데, 아니 왼쪽에 왜 내가 있지? 잠깐만, 뭐야 이거? 왜 내 캐릭터 무단으로 사용했어? 아, 이것들 좀 장난치지 않아. 이걸 누가 보면 광고인 줄 알건데 이거 광고 아닙니다. 내 캐릭터가 왜 왼쪽에 있냐? 닉네임을 입력하세요. 썩쏘. 안되겠다. 썩쏘 9단. 이거 아무도 없을 것 같은데. 그렇지. 게임 시작. 이거 뭐 공항도둑도 있네. 바로 게임이 시작이 됩니다. 스토리 그런 거 없어요. 이세돌님이 이제 우산으로 <laughs> 갔다가 몬스터를 잡으면서 앞으로 가는데 오른쪽에 퀘스트 있어요. 이거 따라서 하면 될 것 같고, 이 약간 뭐랄까 몬스터의 퀄리티가 상당히 구데기예요. 공격력을 강화하세요. 바로다가 강화. 뭔가 게임이 용구를 따라한 것 같은데 어설프게 따라한 느낌? 출석 체크, 보상 배그, 컬렉션 같은 것도 있습니다. 야, 컬렉션 미쳤다. 이것도 완성하기 엄청 힘들겠네. 업적 보상도 있습니다. 무기 뽑기를 하세요. 바로다가 뽑자. 아, 뽑기 속도 빨라서 좋구요. 아, 뭐야, 코스튬 뽑았잖아. 앙, 썩썩해. 답답하네. 무기를 갖다가 장착을 해야겠죠? 와, 뭐야. 에? 미친 거 아니야? 아니 무기가 왜 이렇게 많아 이거? 일단 자동 장착. 룰렛을 돌리세요. 아, 돌려 돌려 돌림 반 사망. 흑도를 얻었습니다. 밑에 채팅창도 있는데, 아니 바로다가 안녕하세요 케케케 찬성. 아, 뭐야, 1-50을 클리어해야 된다고? 바로 채팅 못 칩니다. 아니 잠깐만, 코스튬도 뽑았잖아. 코스튬 한번 장착해볼까? 자동 장착. 이건 능력이 뭐지? 아, 이거는 크리티컬 데미지를 올려줍니다. 근데 코스튬의 보유 효과가 공격력까지 올려줘요. 어? 뭐야? 이거 왜 원시인 됐어 갑자기. <laughs> 아니 뭐야 이거. 아니 근데 어떻게 이세돌님으로 게임을 만들 생각을 했지? 난 이게 신기하네. 모바일 게임이랑 전혀 <laughs> 관련이 없으신 분인데 굉장히 뭐랄까 신박하다라고 해야 되나? 클리어 10배는 뭐야? 지금 봤는데 왼쪽 밑에 클리어 10배가 있습니다. 에? 이게 뭐지? 아, 클리어 10배를 체크를 하게 되면은 한 번에 10스테이지씩 넘어가요. 야, 미쳤는데? 아, 이런 거 좋은데? 이런 기능은 또 처음이네. 뽑기나 한번 더 해봐야겠다. 뽑기 들어가서 56회 소환. 이렇게 하면은, 아, 또 코스튬 뽑았네. 아, 나 정말. <laughs> 무기 뽑기. 뭐야, 그새 배경이 바뀌었네. 아이템 들어가서 무기를 갖다가 자동 장착, 코스튬도 자동 장착. 모습 바뀌었나요?
아, 요번에는 교복을 입고 있어요. 근데 7080 교복이네 이거 완전. <laughs> 그리고 지금 대충 해보니까 게임이 데미지가 막 엄청 많이 올라간다. 순식간에. 지금 F단이에요 데미지가. 왼쪽에 버프도 있는데 무료 충전? 아주 좋아요. 뭐야? 아, 보스 안 죽는다. 아, 잠깐만, 이거 아닌데? 난이도가 살짝 있구만. 그러면은 데미지 up을 해줘야지. 아, 이거 뽑기 근데 엄청 많이 해야 될 것 같은데? 야, 이거 컬렉션 진짜 오바다. 아니, 이거 하나 완성하기도 힘들어요. 이거 뽑기 엄청 많이 해야 돼 진짜로. 아, 이제 채팅 칠 수 있겠다. 안녕하세요 캐캐캐 보내기. 와, 방금 <laughs> 시작했는데 528위? 야, 이 게임 하는 사람 진짜 없나 보다. 랭킹 한번 봐야겠다. 랭킹이 되게 여러가지가 있는데 기본적으로 전투력으로 따집니다. 저는 I 등급인데, 야, 랭커분들이 무슨 CR, CP, CI, CH, BJ 뭐 어쩌고 저쩌고 그거랑 누적 데미지 뭐 이런 것도 있고 스테이지도 있고 이거 엄청 많네. 던전에 입장하세요. 입장하자. 여긴 강화 던전인데 이거 깨면 강화석 주나봐요. 오케이, 클리어했고 하나밖에 안 주네. 특수 강화를 하세요. 아, 방금 얻은 강화석으로 갔다가 요렇게 레벨업을 할 수가 있다. 초월 던전에 입장하세요. 입장하자. 이 게임이 뭐랄까? 대충 만든 것 같다라고 해야 되나? 뭔가 퀄리티가 한 5, 6년 전에 나올 법한 그런 퀄리티야. 초월 강화를 하세요. 방금 얻은 걸로 갔다가 강화. 이번엔 각성 던전에 입장하세요. 클리어 해고. 그러면 각성석으로 갔다가 또 레벨업. 간단하네요 게임. 와, 이거 스테이지 나가기 빡세구나. 이제 뭐 대충 다 한 것 같은데 유물도 있네. 다이아로 오픈을 할 수가 있어? 고대 무기, 고대 장식품, 고대 식물. 지금 다이아 몇 개 있죠? 38,000개 있네. 요걸로 갔다가 이렇게 하면은 아, 오픈이 된 거구나. 그리고 이거를 업그레이드 하려면은 흑돌이 필요해요. 흑돌을 얻으려면은 룰렛에서밖에 못 얻나 이거? 던전에서 백돌 던전도 있는데 왜 흑돌 던전은 없냐? 상점 한번 둘러볼까? <laughs> 이거 제가 봤을 때 그냥 현질 오지게 해가지고 뽑기 그냥 많이 하면 될 것 같은데요? 게임이 딱히 막 그렇게 할 게 없네. 와, 루비 100만 개에 55,000원? 아, 여기 흑돌도 파는구나 그냥 아예. 깡다이아는 얼마지? 아, 루비 50만 개에 11만원? 뉴비 패키지도 있거든요? 이거 4단계까지 구입하는 거네. 아, 안되겠다. 지금 당장 바로 현질해야겠어. 아이, 바로다가. 오케이, 구입 완료했고 이제 뭘 샀냐면 55,000원짜리 루비 패키지 5번이랑 여기 있던 뉴비 패키지 4번 다 구입했는데 뉴비 패키지 4번째 단계에서 가격이 11만원으로 바뀝니다. <laughs> 아이, 더럽게 비싸네 이거. 우편 가서 뭐가 굉장히 많이 와 있는데 싸그리 이렇게 받아버리고, 덕분에 룰렛 티켓이 굉장히 많아요. 지금 1654장이나 있는데 연속 뽑기 해가지고 여기서 흑돌 많이 얻어야겠다 그냥. 와, 미쳤다 미쳤다 미쳤다. <laughs> 루비 뭐 20만 개 흑돌 안 뜨나? 흑돌? 흑돌이 떠야 되는데? 뭐 왜 루비만 떠? 잠깐만. 어? 이거 아닌데? 흑돌 3만개. 티켓 오케이 다 써버렸고. 그 다음에 지금 다이아 미친거 아니야? <laughs> 900. 야, 이거 완전 버그 수준인데? 970만 개. 요걸로 갔다가 유물을 다 이거 오픈을 해줘야 되나 모르겠네. 뭔가 좀 아깝단 말이야. 일단 흑돌 3만 개 있으니까 공격력 레벨업 하자. 와, 공격력 퍼센트 올라가는 거 봐라. 이거 엄청 세진 거 같은데 딱 봐도? 아까 룰렛에서 흑돌이 많이 떴어야 됐는데 내가 운이 안 좋았다. 일단 공격력 이만큼 증가했고요. 엄청 많이 세졌고, 와, 데미지 I 단위로 뜬다. 그 다음에 컬렉션을 완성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단 무기 뽑기 오지게 한번 해보겠습니다. 어? 유물? 아, 유물도 뽑아야 되는데? 잠깐만, 유물 능력 좀 한번 보자. 이거는 고대 장식품 뽑기인 것 같은데 이거를 뽑아줘야겠죠? 아이, 뽑기 할 게 생각보다 많네. 56회 소환하면은, 와, 뭐야, 잠깐만. 아, 이거 가지고만 있어도 알아서 업그레이드 되는 건가 보다. 조금만 뽑아줘야겠다. 어차피 다이아 많거든요 지금. 야, 이 전투력 올라가는 거 봐. 미쳤어. 700만 개 될 때까지 뽑아야겠다 다이아. 오케이, 다이아 690만 개 남았고, 유물 보면은 와, 이거 봐봐. 고대 장식품 미쳤는데 이거? 그 다음에 무기 뽑기 합시다. 야, 뽑기 속도 빨라서 <laughs> 너무 좋다. 아, 근데 다이아 900만 개가 그렇게 많은 게 아니었어. 이거 생각보다 다이아가 녹네, 녹아. 아니 잠깐만, 이 게임은 뽑기 등급도 없나? 뽑기 등급이 없구나 지금 보니까. 확률 잠깐만 봐야겠어. 마지막이 20등급인데 0.00125%로 나온다는데요? 그냥 안 나오는 거 아니야 이 정도면은? 내가 봤을 때는 뽑기 그냥 대충 한 다음에 나머지 유물에다가 싹 다 때려 박으면 될 것 같은데요? 오케이, 다이아 400만 개 남았고, 지금 무기가 어디까지 나왔지? 마지막 등급까지는 안 나온 것 같은데? 뭐야? 아니 이거를 잠깐만, 무기가 왜 이거밖에 안 나왔지? 합성을 해야 되나? 잠깐만, 여기서 합성하면은, 아 뭐야, 이거 다음 게 합성되잖아. 뭐가 어떻게 된 거야? 별 2개짜리를 얻으려면 어떻게 해야 되지? 컬렉션 완성할 수 있나? 어, 할 수 있네. 일단 등록은 해야겠다. 할 수 있는 건 다 할게요. 오케이, 컬렉션 등록했고, 아이템 보면은 여기서 일괄 합성하면은 뭐지? 아니 설마 이거 지금 2성짜리 무기 하나 얻으려면은 이 1성 20등급을 5개 모아가지고 이걸 합성해서 1등급 2성짜리를 얻는 건가? 이거 맞아? 어? 공격이 무슨 번개로 바뀌었네? 일단 업적 보상 싹 다 받아버린 다음에 코스튬도 뽑긴 해줘야겠죠? 뽑자. 오케이, 대충 뽑았고, 코스튬이 어디까지 나왔지? 야, 이것도 똑같은 방식인가 보네? 아, 이건 좀 오반데? 아니 잠깐만, 그러면 이 맨 마지막 등급을 어떻게 얻어? 말이 돼? 아니 뽑기를 무슨 뭐 몇 번을 해야 되는 거야?
이거 다이아 1000만 개 때려박아도 안됩니다. 이 정도면은. 컬렉션부터 등록하고 그 다음에 코스튬을 일괄합성 요렇게 한 다음에 자동장착. 아, 아닌가? 이거 2성짜리 얻으려면은 이 강화를 해가지고 2성으로 만드는 건가? 어? 장군으로 바뀌었네? 와, 지금 던전 입장권 엄청 많네. 그러면은 일단 다이아 쓰기 전에 컨텐츠를 돌아야겠다. 여기 백돌 던전 있거든요. 요거를 맨 마지막 단계로 바꿔서 이렇게 입장 한번 해보면은 한방컷 나네. 그러면은 클리어 가능. 지금 데미지가 X 단위로 뜹니다. 15개 얻었고, 아, 이거 100배짜리로 돌아야 되나? 잠깐만, 다시 입장해보면은 여기도 한방컷인데 15개 획득. 엥? 뭐야, 뭐가 다른 거야? 여기를 소탕을 해줍니다. 아, 뭐야? 이게 소탕하는 횟수 말한 거였구나 이거. 아, 잠깐 망했다. 아, <laughs> 진짜. 아, 잠깐만. 아, 입장권이 그렇게 많았는데 이거 다 날렸네. 아, 이거 아닌데. 아, 잠깐만. 일단 어쩔 수 없다. 유물 업그레이드 해주고, 이거 뭐 관통 데미지 이런 것도 있거든요. 일단은 골고루 레벨업을 해줍시다. 오케이, 강화 대충 이렇게 해줬고, 나머지 다이아를, 아, 잠깐만. 이거, 아우, 나 진짜 이거 열쇠 아까워서 어떡하냐. 와, 데미지 Z 단위로 뜬다 이제. 나머지 다이아를 유물 뽑기 하는데 그냥 쓰는 게 나을 것 같아요. 아, 잠깐만, 이거 강화나 한번 해볼까? 이성을 어떻게 만드나 그거부터 봐야겠어. 이게 분해할 수 있거든요, 무기. 이렇게 분해해가지고 1성짜리를 이렇게 강화하면은 승급. 아, 이렇게 해서 이성 얻는 거구나. 그러면은 마지막 무기를 뽑아야 되나? 아이, 상당히 고민이 되는데. 아니야, 내가 봤을 땐 유물이 답이다. 여기다가 다이아 다 쓸게요. 이게 전투력도 많이 올라가고 무기 뽑는 거는 진짜 운빨 아니면은 마지막 무기 절대 못 뽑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냥 여기다 다 쓸게요. 야, 전투력 미쳤다 지금. AF 단위야. 오케이, 다이아 다 쓰고. 야, 데미지가 AH 단위로 나와요. 크리티컬 확률도 100% 찍었고, 아, 관통 확률 이거 찍어줘야 돼. 관통 데미지 다음에 신의 한수라고 <laughs> 약간 세 번째 크리티컬 그런 개념으로 뭐 또 하나가 있네. 그리고 여기 보니까 썩쏘 코스튬 있는 것 같아요. 아까 게임 메인 화면에 썩쏘 있는 걸로 봐서는, 잠깐만, 이거 장착하면 이거 난 것 같은데. 이거 봐, 내가 이럴 줄 알았어. 누가 무단으로 쓰래. 이것들이 좀 장난질을 하나 이거. 아이, 게임 잘 만들었으면 말도 안 해요. 이거 뭐야 이거. 자동 장착. 업적 보상 싹 다 받아버리고 요걸로 유물 뽑기 또 합니다. 그러면 전투력 또 올라가고 무기 강화를 좀 해야겠다. 이게 무기를 강화하려면은 분해를 해서 분해석을 얻어줘야 돼요. 요런 식으로 이렇게 대충 분해한 다음에 지금 끼고 있는 무기를 강화 오지게 이렇게 한 다음에 코스튬도 똑같이 이렇게 강화를 해준다. 와, 데미지 봐봐. AQ 단위야. 이거 대체 무슨 단위야 이거는. 관통 확률 max 찍었고요. <laughs> 랭킹 한번 볼까? 이 정도면 랭커 야, 나 랭킹 10등이다, 10등. 와, 제대로 망게임입니다, 이거 진짜. 이거 유물만 뽑으면은 더 올라갈 수 있어, 내가 봤을 때는. 뭐야. 와, 몬스터 안 잡히는 거 봐봐. 지금 데미지가 이렇게 많이 뜨는데 안 잡힌다고? 와우. 강화 좀 해야겠군. 신의 한수. 데미지가 이제 신의 한수로 바뀌었습니다. 이거 지금 100% 아직 안 찍었는데 데미지가 AV 단위로 뜨네. 월드보스 한번 해볼까? 월드보스가 3마리거든요. 오크부터 한번 해볼게요. 자, 시작했는데 공속 오지게 느리고요. 데미지 2AX씩 요렇게 뜨고 있습니다. 시간초 별로 안 주네. 벌써 끝났어. 누적 데미지 21AX. 이거는 뭐 보상 같은 거 없나? 아, 랭킹별로 보상 지급되는구나. 21AX면은 나 랭커다 진짜. 아, 맞다, 마일리지 있었지? 요걸로 갔다가 던전 티켓이랑 바꿀 수 있네. 아, 근데 더럽게 비싸네. 아, 차라리 루비랑 바꿀까? 잠깐만, 던전 티켓으로 뭐 할 수 있었더라? 아, 맞다, 이 특수 강화할 수 있었지? 에라이 모르겠다. 던전 티켓 바꾸고 또 바꾸고. 지금 500장 있거든요. 요번에는 함부로 쓰면 안 돼. 생각 잘해서 써야 돼. 강화석 던전을 갖다가 일단 입장 한번 해주고, 모든 던전을 다 한 번씩 돌아줘야 돼 일단은. 오케이, 다 한 번씩 돌아줬고, 이제 여기서 100번씩 소탕을 해주는 거야. 그러면은 재료가 엄청 많아졌겠죠? 백돌 던전도 싹 다 소탕해버리고, 강화 들어가서 전부 다 100업씩 요렇게 다 해주는 거야. 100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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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100업. 오케이, 강화 다 해줬고, 데미지 몇 뜨지? 와, BA 단위로 뜬다. 그러면 나머지 마일리지로 다이아를 사는 거야. 다이아 싹 다 긁어 모은 다음에 뽑기 들어가서 유물 뽑기 싹 다 해버려. 오케이, 신의 한수 확률 100% 찍었고요. 이 상태에서 월드보스 다시 도전해야겠다. 도깨비 왕. 어이, 공속 너무 느린데? 근데 아까보다는 데미지 훨씬 많이 넣었어요. BB 등급이에요. 오케이, 끝나고. 보스마다 이거 들어가는 데미지 다른가? 아, 똑같네. 이쯤에서 확인하는 랭킹. 제가 지금 전투력이 BA 등급이거든요. 이 정도면은 지금 10등이라고 표시돼 있는데 8등입니다. 8등. 이 게임 하는 사람 진짜 없나봐. <laughs> 순식간에 랭커 그냥 바로 해버렸는데? PVP도 한번 해봐야겠다. 랭킹 8등의 위력을 봐라. <laughs> 싸우는 거 진짜 뭔가 하찮다 이거. 바로다가 승리. 지금 계속 게임 해보고 있는데 <laughs> 여기까지 하는 게 나을 것 같아요. 랭킹 반영됐다. 8등. 오크보스 7등. 바로 랭커 찍어버렸습니다. 아이, 그래서 결론은 뭐냐? 아, 오늘은 여기까지다. 네, 이세돌 키우기라는 모바일게임 요렇게 한번 해봤는데, 야, 이 게임 진짜 뭐랄까?
그냥 망게임입니다. 망게임. 이세돌님이 이 게임을 <laughs> 해보셨는지 모르겠는데, 와, 이 컬렉션 시스템도 진짜 별로고 게임 퀄리티부터 일단 너무 구데기예요. 이 몬스터 퀄리티랑, 아니 그리고 이 썩쏘 코스튬은 왜 들어간 거야 도대체. 다만 마음에 들었던 점은 이 버프 광고가 그냥 광고 안 봐도 돼요. 계속해서 이거 시간 다 되면은 그냥 눌러주면 돼. 공짜입니다. 공짜. 버프가 공짜인 경우는 별로 없는데 이거 하나는 마음에 들었어요. 그 뽑기 속도 빨라서 좋았고요. 뭔가 이세돌님의 그 이름이 아까운 게임이라고 해야 되나? <laughs> 진짜 별로였어요 게임. 이세돌 키우기라는 모바일 게임이었습니다. 비비염.